아, 잠깐만요. 공지해드릴 사항이 있어요. 이빛나 씨가 이곳 뉴욕 일대에 출현한 강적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새로운 프로그램을 제작하셨대요. 종전의 훈련 프로그램과 유사하지만 조금은 개념이 다른 프로그램이라고 하네요. 제이 씨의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거라고 하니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가능한 한 참가해 주셨으면 해요. 설명을 듣고 싶다면 이빛나 씨를 찾아가 주세요.
아, 어서 오세요. 새로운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들으러 오신 거죠? 그럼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번에 종전의 훈련 프로그램을 개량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어봤어요. 그 이름은 바로 토벌 프로그램이에요. 요원님이 상대한 강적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만든 프로그램이죠. 참가하시면 요원님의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다른 분이 입장해 계신 상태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러지. 그 사이에 약이라도 먹어둬야겠군.
미스틸텐 다녀왔어요.
응? 테인이로군. 훈련을 받고 돌아온 모양이지? 힘들진 않았고?
네, 좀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어요.
그래. 미안해.
뭐가 미안하신 건데요?
내가 좀만 더 멀쩡했더라면 너까지 이렇게 훈련을 받거나 싸움터에 나가지 않아도 됐을 거야. 늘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
아니에요, 아저씨. 전 이미 싸우기로 결심했어요. 제게 있는 힘은 그걸 위해 존재한다고 생각하니까요. 오히려 아저씨나 검은양 팀의 형, 누나들이 없었다면 전 잘못된 곳에 제 힘을 썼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전 검은양 팀이 좋아요. 검은양 팀과 함께 싸우는 게 정말 좋아요.
테인이, 이거 누가 어른이고 누가 애인지 모르겠군. 어른인 내가 애인 너한테 위로를 받다니.
아, 모르셨어요? 저 많이 컸어요. 아저씨 덕분에요.
그런 것 같군. 아, 이거 위험했어. 하마터면 나이값도 못하고 짤 뻔했군.
울고 싶으면 우세요. 제가 등을 토닥여 드릴 수도 있는데요.
관둬. 상상만 해도 끔찍할 것 같으니.
안 되나요? 저 토닥여드리고 싶은데.
좋아. 그럼 이렇게 하지. 싸움이 끝난 뒤 같이 서로의 등을 토닥여주기로 하자고. 그러니까 싸움이 끝날 때까지 무사해야 해. 절대로 무리하지 말고. 그래줄 수 있지?
<laughs> 네, 약속할게요.
팀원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셨나 보네요. 저도 아까 오랜만에 연구소의 동료들이랑 연락을 해봤어요. 전파 상태가 좋지 않아서 오래 하진 못했지만요. 다들 평소엔 절 놀리기만 하더니 오늘은 달랐어요. 다들 절 격려해주고 꼭 돌아오라고. 방심하면 울 것 같네요. 이야기는 여기서 끝낼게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번 토벌 프로그램에 나오는 적은 상당한 강적일 거예요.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입장해주세요. 당신의 행운을 빌게요. 토벌 프로그램을 무사히 체험하고 오셨군요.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그러니 앞으로도 기회가 되면 토벌 프로그램에 참가해주세요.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요.
<coughs> 이거 살짝 장난이 아니군. 좀 쉬어야겠군.
아저씨, 괜찮으세요?
아, 동생이군. 난 괜찮아. 그러는 동생은 어떻지?
저야 뭐, 늘 똑같죠.
똑같을 리가 없지. 가혹한 임무가 계속되고 있으니 말이야. 힘들면 무리하지 말고 힘들다고 말해도 돼.
뭐, 힘들지 않은 건 아니지만요. 그래도 아저씨나 엄마는 전쟁 때 늘 이런 임무들을 해오신 거잖아요? 새삼스럽지만 좀 대단하시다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엄마도 아저씨도요.
그래. 그때는 나도 누님도 고생을 많이 했지. 그래서 그런 고생을 너나 다른 애들은 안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더군.
결국 너희들도 예전에 우리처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힘든 임무를 수행하게 됐으니까. 그래서 정말 미안하게 생각해.
아저씨가 미안하실 게 뭐 있어요. 오히려 전 아저씨가 계셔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아저씨가 없었다면 우린 일찌감치 패배했을 거예요. 고마워요, 아저씨. 늘 우리랑 같이 계셔주셔서요.
동생,
좀 창피한 얘기를 해버렸네요. 저 원래 이런 이야기하는 성격이 아닌데.
동생. 전쟁 때 난 누님에게 많은 빚을 졌어. 그래서 난 그 빚을 갚고 싶었지. 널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는 것. 그게 내가 빚을 갚는 유일한 길이야. 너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난 누님을 볼 면목이 없어질 거야. 그러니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널 지켜주겠어.
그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저씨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전 엄마를 볼 면목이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아저씨를 지키겠어요.
좋아. 잘 부탁할게, 동생. 작전을 끝내고 같이 누님을 만나러 가자고.
네, 맛있는 거 차려드릴게요. 꼭 놀러 오세요.